그 다음으로는 이석증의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로 이 이석증의 증상은요, 벌칙할 때 이렇게 코끼리 코를 해가지고 돌지 않습니까? 이때 이 코끼리 코 벌칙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때 극심하게 어지럽고요, 멀미나 구토가 나고요, 식은땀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석증이 증상이 오신 분들은 오늘이 제삿날인 줄 알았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급성 중풍이나 뇌졸중인 줄 아시고요, 응급실을 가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고요. 근데 이 반신마비나 발음하는 장애가 없거나 그리고 머리를 돌릴 때 이렇게 어지러우면 이석증을 제일 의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주로 아침에 일어나셔 가지고 움직이거나 세수하려고 고개를 숙일 때 이석증이 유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석증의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석증의 치료의 가장 첫 번째 원칙은 이 돌아다니는 돌을 제자리에 돌려놓는 겁니다. 이때 사용하는 방법이 체위 변환 치료라는 게 있고요. 이걸 다른 말로 체위 교정 치료, 이석 치환술, 정복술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립니다. 이것은 좀 전에 말씀드린 안구 진탕 검사 후에 어느 세반고리관에 돌이 빠졌나 보고요, 원래 자리로 돌려놓는 겁니다. 이럴 때는 환자분을 이렇게 눕혀 놓고요, 시술자가 바베큐처럼 이 환자분을 이리저리 전문적인 각도로 돌리는 겁니다. 이때 바로 돌이 들어가면 금방 좋아지고요. 근데 이석증은 재발을 잘 하거든요. 보통 이 한번 빠졌던 곳에 돌이 또 빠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때 병원에서 치료했던 방향을 기억을 했다가 혹시라도 이 이석증이 또 재발했을 때는요, 혼자서 집에서 자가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혼자서 이렇게 돌릴 수가 있거든요. 이제 재발했을 때 병원 갈 수 있는 형편이 안 되거나 시간이 안 되거나 힘들 때 급한 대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그 다음에 병원은 꼭 다시 한번 가보는 게 낫겠죠. 이 이석증의 재발은요, 재발률이 보통 30%라고 봅니다. 이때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잠을 못 자는 경우에 재발을 많이 하고요. 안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석증의 약물 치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석증은 보통 병원에서는요, 진토제라 그래가지고 구역질 하는 거를 가라앉히는 약을 쓰게 되고요. 아니면 위장 진정제라든가 아니면 신경 안정제를 써서 사람을 일단 재우려고 합니다. 보통 그런 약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석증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석증 치료 후에 한 3일 정도는요, 최대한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하시고요. 고개를 숙이거나 갑자기 돌리거나 하는 이런 행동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특정 부위에 체위를 냈을 때 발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때 특정 체위를 했을 때 발생이 하면요, 그 자세는 최대한 피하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안 움직이는 게 낫고요.
또 이래 그냥 바로 누웠을 때 이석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머리를 높여 가지고 상체를 올려서 자는 방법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 쇼핑을 보시면요, 이렇게 상체를 올릴 수 있는 베개가 있거든요. 이런 베개도 구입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런 상체 올릴 수 있는 베개는 이석증 말고도요, 역류성 식도염처럼 위산이 역류하는 질환에도 사용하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것도 한번 고려를 해 보시고요. 또 운동도 금지하시는 게 낫고요. 음식도 짜게 안 드시는 게 낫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석증의 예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석증 예방은 별다른 게 없고요. 몸을 피곤하게 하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잠을 잘 주무시고 그리고 밥을 잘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당연한 얘기죠. 그리고 아침에 세수할 때 이석증 느낌이 오게 되면 빨리 그 자세에서 벗어나는 게 중요합니다. 움직이지 마시고요. 앉아서 안정을 가만히 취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증상이 조금 가라앉으면요, 빨리 병원을 가셔가지고 이석증 이 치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저번에 병원에서 치료받았던 그 치료 방법을 생각하셨다가 그 자세를 혼자서 집에서 한번 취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약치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이석증이 급성으로 오게 되면은요, 보통 한약치료에서는 몸에 수분을 빼는 게 중요합니다. 수분을 빼주고요, 위장을 안정시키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급성으로 오게 되면 한약재 중에 평위산이라는 약이 있고요, 오령산이라는 약이 있습니다. 두 약 그 처방을 적절하게 배합을 해가지고 처방을 하게 되고요. 물론 이 약재 간의 비율이나 배합하는 거는 전문적이라서 여기서 상세하게 말씀을 못 드립니다. 그리고 민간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약재로는요, 딱 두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하나는 조구등이라는 약재가 있고요. 요 조구등은 국산은 잘 없고요, 대부분 수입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천마라는 약재가 있거든요. 천마는 몸에 좋다고 소문이 나가지고요, 산에서 다 캐어가지고 산에 있는 야생 천마는 요즘 보기 정말 힘듭니다. 오래 묵은 야생 천마는 부르는 게 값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신경계통 질환이라든가 정신질환, 뇌질환 이런 병에는 산삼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 한마디만 더 드리자면 이 천마와 조구등 이 두 가지 약재는요, 각각 써도 좋지만은 둘을 합치게 되면 이석증뿐이 아니고요, 옛날 조상들로부터 중풍이라든가 간질이라든가 고혈압, 그다음에 몸의 경련질환, 그리고 정신병 같은 병에도 1차적으로 많이 썼던 매우 강력한 유명한 조합이 됩니다. 그리고 만성이나 재발을 자꾸 하는 이석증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 한의원에서는 기본적으로 몸의 에너지가 고갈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럴 때는 에너지 고갈에 맞는 체질에 맞는 한약의 보약을 기본으로 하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다른 불안증이라든가 화병에 쓸 수 있는 다른 약재를 적절히 조합을 해 가지고요, 한약을 만들어 드립니다. 꼭 한의원에서 한약을 한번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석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